2024년 8월 25일 나스닥과 나스닥 선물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제가 지금 아직까지 출장 중이어서 마이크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양해 바랍니다. 나스닥과 나스닥 선물 파동은 현재 보이는 파동으로는 여기 고점 ABC, WXY, XZ, WXY로 ABC로 파동을 마감한 걸로 보입니다. 여기 ABC로 연장을 하고 그 연장된 파동의 5파가 A, B, C, D, E로 연장을 했는데 그 E파가 다시 삼각형 A, B, C, D, E로 올렸습니다. 그 E파가 여기 A, B, C, W, X, Y 삼각형 A, B, C, D, E로 올렸고요. 그 E파가 또 A, B, C, 그 C파가 또 A, B, C였고 그 C파의 삼각형으로 올렸다가 A, B, C로 다시 또 올렸습니다. 올린 파동이 A, B, C, D, E로 조금 지겹게 올렸는데 파동을 마감한 걸로 보입니다. 근데 마감한 걸 확인을 하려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 파동이 A, B, C 하고 다시 또 A, B, C 1, 2, 3, 4, 5로 올린 겁니다. 그래서 이 파동이 5파 시작점을 하회를 해야 이 파동이 마감되고 이 파동 마감되면 앞서 있던 파동들이 다 마감되는 걸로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저점 5파 시작점이 19407.49, 19407.49를 하회를 하면 이 파동은 마감된 걸로 봅니다. 그렇게 보시면 여기 있는 파동 WXYXZ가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게 X파동 또는 B파동이 됩니다. 그러면 위에서 내려온 파동 leading diagonal W, X, Y 여기까지 내려온 파동이 WXY로 한 파동, 그 다음에 WXY, XZ가 한 파동, 그래서 A, B, 그 다음에 C 파동이 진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게 보고요. 이 파동이 A, B, C 파동으로 진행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A, B, C 파동이 아닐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 현재 파동이 만약에 여기서 파동이 마감이 되었으면 마감된 파동이 비록 여기 5번 파동의 내부 파동으로 A, B, C, D, E로 마감을 했다면 이 파동은 다시 삼각형으로 A, B, C, D, E로 내려올 가능성이 작습니다. 그럼 어떻게 내려오느냐? 터미널로 내려오겠죠. A, B, C, D, E 삼각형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임펄스가 되는 터미널로 내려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 파동은 터미널로 바뀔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러면 나스닥 선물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가 지금 출장 중이기 때문에 나스닥과 나스닥 선물도 일단 현재 진행상황 간단한 것만 업데이트를 드리고 자세한 내용 또 궁금한 내용들은 미국으로 복귀해서 자세하게 영상 준비해서 업데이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선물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leading 내려왔고요. 그 다음에 WXY로 올렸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보시면 여기 A, B, C, B, C 해서 W 여기까지 ABC죠. ABC, 그 다음에 X 내려왔고 그 다음에 Y가 삼각형입니다. A, B, C, D, E, E파는 A, B, C, C파가 지금 5연장 터미널이 나와서 진행이 됐는데요. 연장에 연장을 거듭하면서 뒤에 삼각형 나와서 5파를 마감을 했기 때문에 삼각형 나와서 5파 마감하면은 5연장 터미널의 끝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마감한 걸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파동이 내려오는 파동이 진행되고 있는데 여기 A, B, C 해서 W, X, X파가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스닥과 나스닥 선물 둘 다 파동이 조정 파동이 마감이 된 것 같고요. Leading diagonal W, 그 다음에 X, WX, WXY로 X 마무리하고 Y파가 내려오는 걸로 그렇게 파동 counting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나스닥과 나스닥 선물 파동 counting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복귀하면 다시 파동 업데이트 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펀더멘탈 강의 안내 영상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파동 counting 하는 게 AJ 프로스트의 회색 책이나 아니면 글렌 닐리의 엘리어트 파동 마스터 책하고 비슷한데 좀 다른 게 있습니다. 그게 다른 게 아니라 연장 파동입니다. 터미널 안에 터미널. 그런데 책을 보고 공부를 하셨더라도 터미널 안에 터미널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어서 호기심을 갖고 계셨던 분들은 제 영상을 보면 금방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엘리어트 파동의 기본 개념하고 터미널 안에 터미널, 연장 터미널에 대한 개념을 정리를 해서 펀더멘탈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이 되고 나서 이제 공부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직접 counting을 할 수 있게 되고 나니까 어떤 회원님은 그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지금까지 이런 거를 혼자 알고 있었냐고. 그래서 혼자 알고 있는 게 아니라 함께 공부하는 공부방이 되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추가 질문을 받는데요. 10편은 일단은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질문들이 있으면 질문을 받는 디스코드 방이 있으니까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은 디스코드 방에서 질문을 하시면 되고, 그것도 부족하면 추가 영상 만들어서 11편, 12편 추가 영상 올릴 예정입니다. 일단 공부를 시작해 보시고 또 진행하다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채워나가는 걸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